Oh Jessica, oh, three, okay. <laughs> two, one, one. <What? 웃음> okay, Jessica. <laughs> <제시카>. My Indonesian <인도네시아 웃음> friend Jessica. My Korean oh, friend Bongole, Bongole, Bongole. Hello, 안녕하세요. My name is Bongole. 안녕하세요. 안녕 하세요 Bongole. I'm Japanese. j a p a no e e s n no no, Korean. 코리안, 코리안. 어. Stupid, Stupid, Japanese. Stupid, country <laughs> 왔다 갔다, 와리가리 country. Stupid, My. Stupid, <laughs> Japanese. I'm very stupid. Very stupid. You still, still stupid live, Baman? 뭐라고 하는지 못들어. What? You still live, live streaming? I'm still alive. I'm human, not oh, zombie. Okay, okay. zombie. n <laughs> 집키 먹어. 약 어디갔지? 약 제가 먹었습니다. 제가 좀낫가림이 있어가지고. 동굴레 오랜만. EMF 2층역 세컨플로어. 세컨플로어. Come o

Oh my God, Lebanon to r b e n s i Lebanon t Lebanon t Emergency. Lebanon t Bongolekillo, y u Lighting Or Soniram, Freezing, Freezing Or. I, 어, Lighting, Lebanon t Lighting, Ghost Lighting, Lebanon t Lebanon t Get out, Get out. Emergenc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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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, Man. 바바라 앤더슨 바바라 앤 더러슨 바바라 앤더러 바바라 앤 더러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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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 봉골레 이즈 쉘 파스타 쉘 파스타 이탈리아 t a Shell pasta. Italy. I k n o 레 Italia. Okay. b 어차피 죽을. 둘 중에 하나 는 죽을. Okay. I'm not d i n o k a 누가 my. 죽나 내기. 내기. 오케이 okay. 다음 판 대장. 살아 남으면 그 다음 돼. 판 대장. 죽으면 대머리. 죽으면 대머리 확인. 이방 나가지 마요. 오! 살았어? 아 까비. 오, 오. 오. 왜 나가? 오, 어 ]이야. 먼저 나갔어. 한 땡, 한 땡. 어, 미션, 어? 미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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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진다. One, o n 미션 안 깨졌어. 왜 이래? 얘 되게 심하네. 왜 이러지? 세번 연달아서? 왜 이렇게 심해? 미션 십자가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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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Come on come on come on 겁쟁이 샤이보이 봉골레 이제 샤이보이 봉골레 샤이보이 여기서 먼저 나가면은. 다음 판, 쪼수, 대머리. 대머리, 쪼수. 오케이, 오케이. 뭔 말을 해도 참아야 돼. 먼저 나가면 어. 지는 거요. 저 십자가 하나는 어있어요 어, 어, 클리얼, 클리얼. 클리얼, 클리얼. 클리얼, 클리얼. 오케이, 먼저 나갔죠? 먼저 나갔죠? 봉골레 먼저 나갔다 봤죠? 다 봤지? 봤어? 에이, hey, 대머리. 대머리? 내가 봄. 내가 봄. 내가 봄. 시청자분들이 봄. 다 봄. 앞으로 말끝마다 대장님! 붙여요. 대머리님. 아우 노노노 아우 남자가 왜 그래 약속을 했으면서? 어? 증거 찍었어. <laughs> 증거 찍었어. 오케이. <Okay. 웃음> 대장님 출발합니다. 오케이 okay, 아니지 출발합니다 대장님. 조수들 수고가 많았네. I'm c e r r y 뭐 말이 짧은데? 대장님 아임캐리 I'm 노 아임캐리 no, no, no. 대장님 대장님을 끝에다가 아임캐 <laughs> 리 대장님 오케이 굿잡 굿보이 굿보이 오케이 아임굿보이 대장님 빠졌잖아요 음 역시 빡빡이라 수치없구만 대머리 탈모라서 어째? 그 탈모는 유전이야. 하하하. <laughs> <laughs> 탈모는 유전이야. 하하하. <laughs> 우리, 우리 아빠는 대장님 없네. His name is 대장님. 대장님. Where is 진통대 대장님? 음, 내가 먹었어. 뭐 불만 있나? 아, 알았어. 어, 어, 앞에, 대머리 응답하라. 여기, 여기, 대머리 대장님. 어디지 대머리? 여기, 여기. 대머리 여기, 어디라는 여기, 여기. 거야? 어디? 여기, 여기, 여기. 대장님 빠졌네. 여기, 굳어, 굳어. 대장님, 대장님. <laughs> 확인. 대머리 뭐하나? 오케이 열심히 하고 있구만. Hey Jesse, j e s s 봉골레, 봉골레, 이즈 발드헤드, 오케이, 발드헤드, 대머리, 대머리, 스킨헤드, 대머리, 리얼리, 리얼리, 오케이, 오케이, 대머리라, 일을 잘해, 이, 로, 이, 이 l o 대장님 빠졌네 이 없는 것 같아요 대장님 오케이 okay. 그한 판만인데 향게요 열심히 대장님. 좀 합시다 대장님 또 빠졌네 EMF 라이팅 주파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okay. UV 필요 없어 제스카 not UV Phantom m a y o Uday, not UV. 버려, 버려. Okay. okay. EMF over. Lighting over. Spirit Box. Okay. Memo. 기포 소설 대장균. o k a 잘하고 있네. 이제 좀 입에 붙나 보제. 대머리 저 친구가 배움이 좀 느려. I love your voice. Sounds like Spirit Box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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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no practice 피나는 연습, you know 피나는 연습 끝에 얻은 나의 목소리. OK, e 연습했어 practice practice. 이거 주파수는 발견되지 않음 뜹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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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, 여기로 가야 돼. 맞아 맞아 저쪽 문 막혔잖아 그치 어 죽을 뻔 했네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막혀서 뺑뺑이 못 돌아요 파마우스가두 개가 있거든 똑같지 않아 방 구조가 살짝 달라 아까 돌았던 파마우스는 여기가 뚫려있는데 여기는 저쪽 방이 막혀있어요 안 따라오네요 아 사진 찍을걸 아. 까비 대기. 웨이팅 오버 오버 o 이 대머리 대장님? 상황이 종료되 o r y Hey, Demory. Hey, d e m 당연히 살아계실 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대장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